오늘은 쌍곡선 공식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쌍곡선, 타원, 포물선은 2차 곡선이라 하는데 2차 곡선은 공식을 정확히 외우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정확히 외우고 정확히 적용할 수 있는 거. 그 공식들을 오늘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기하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타원의 쌍곡선의 정의는 뭐냐? 두 점이 있는데 그걸 두 초점이라 해요. 거리차가 일정한 점들의 자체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이게 초점이 마이너스 K랑 K인데 이 거리차가 항상 일정해. 이것 빼기 이거나 이것 빼기 이거나 아니면 이것 빼기 이거나 다 일정하고, 여기서 초점이 Y축에 있죠. 그래서 뭐 이것 빼기 이거나 이것 빼기 이거나 다 값이 똑같아요. 이것 빼기 이거나 값이 다 똑같아요. 그거를 쌍곡선이라고 해요. 그럼 이제 그리는 법을 가르쳐 드리니까 꼭 외우세요. 이렇게 먼저 X축, Y축을 그리신 다음에 박스를 그려요. 박스 하나 그리고 여기가 A라고 쓰고 여기가 B라고 쓰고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B가 되고 이 박스의 대각선을 긋고 이게 점근선이 돼요. 점근선이 되고 A가 이게 꼭지점이 되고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 점근선이니까 점점 붙어야 돼요. 닿진 않고 점점 가까워져요. 마이너스 A도 꼭지점이 되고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 초점은 여기가 있어요. K가 있고 마이너스 K가 있고 거리차가 일정해요. 요거 빼기 요것이 일정하고 요거 빼기 요것이 일정하고 요거 빼기 요게 일정해요. 이 그림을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쌍곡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두 개가 있죠. 꼭지점에 얘는 a, 0과 마이너스 a, 0이고 얘는 어떻게 돼요? 0, 플러스 마이너스 b가 꼭지점이 되겠고, 식은 참 이게 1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1이 돼요. 얘는 a, 0을 지나죠. a, 0을 지나니까 a, 0 지나면 1 되죠. 얘는 0, b를 지나죠. 0, b를 지나니까 0, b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리고 꼭지점 플러스 마이너스 a, 0이 되고 얘는 0, 플러스 마이너스 b가 꼭지점이 되겠고, 초점은 K가 K 플러스 마이너스 K, 0이고 여기는 초점이 위아래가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K, 0이고 ABK가 피타고라스를 만족하는데 이 그림에서 보니까 K가 제일 크죠. ABK 중에 K가 제일 크니까 K제곱 A제곱 B제곱이고 여기서도 K가 제일 크죠. ABK 중에서 K가 제일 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K제곱이 되겠고, 거리차가 이거는 이것 빼기 이게 거리차가 2A고 거리차가 2A가 되고 얘는 거리차가 2B가 돼요. 거리차가 2B인데 그래서 이것 빼기 이게 2B가 되겠고, 그 다음에 주축의 길이도 2의 2B인데 주축의 길이는 이걸 말해요. 여기서 주축의 길이는 이 길이를 말하는 거고 여기서 주축의 길이는 이 길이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2A가 되고 2B가 되겠고, 그 다음 점근선 아까 박스에서 그 대각선이 점근선이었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0,0이랑 A, B 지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가 점근선이 되겠고, X1, Y1이 쌍곡선상의 점일 때 접선은 되게 쉬워요. X제곱을 X1, X로 바꾸고 Y제곱을 Y1, Y로 바꾸면 돼요. 나머지는 똑같이 쓰면 되고 여기도 똑같죠. 아까 식이 마이너스 1이었죠. X제곱 대신에 X1, X로 쓰고 Y제곱 대신에 Y1 쓰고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1은 똑같이 쓰면 돼요. 기울기 M인 접선은 이렇게 되는데 M인 접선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가 타원이랑 식이 똑같아요. 타원이 식이 어떻게 됐죠? A제곱분의 x제곱, b제곱분의 y제곱은 1이었죠. 식이 1이었을 때 이게 접선이 어떻게 됐었죠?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 더하기 b제곱이 기울기가 m인 접선이 됐었죠. 여기서도 기울기가 m인 접선은 이게 이제 식이 여기서는 어떻게 바뀌었어요? 식이 여기서는 식이 지금 x제곱분의 a제곱은 똑같고 여기가 빼기로 바뀌었죠. 이 타원이랑 비교했을 때 b제곱이 마이너스 b제곱으로 바뀌었으니까 여기서도 b제곱을 마이너스 b제곱으로 바뀌면 되고 여기선 식이 뭐였죠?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 마이너스 1이 됐는데 여기를 1로 맞춰요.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되겠죠. 이게 플러스 1 되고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됐을 때 여기를 1로 맞췄을 때 이 마이너스 a제곱 되고 플러스 b제곱 되니까 이거 부호를 그대로 갖고 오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a제곱 m제곱 더하기 b제곱이 기울기 m인 접선이 되겠고 그 다음에 빈칸을 채우라겠죠. 그래서 먼저 이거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돼요? 요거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하고 박스를 그렸을 때 이렇게 점근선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는데 이게 16이니까 16이 4의 제곱이니까 얘가 4가 되겠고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되겠고 이게 3의 제곱이니까 여기가 3 되겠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초점은 피타고라스를 만족하니까 얘가 5가 되겠고 여기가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꼭지점은 플러스 마이너스 4,0이 되겠고 초점은 플러스 마이너스 5,0이 되겠고 거리차가 2a니까 a가 4잖아요. 2a가 8이 되겠고 주축의 길이는 이것도 2a죠. 여전히 8이 되겠고 점근선은 이게 점근선이죠. 4,3 지나죠. 4,3 지나니까 y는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3x가 되겠고 쌍곡선상의 점 5,4분의 9에서 접선 구하라겠죠. 그래서 지금 식이 쌍곡선 식이 이렇게 되는데 이게 쌍곡선 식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x제곱 대신에 5x로 바꾸면 되죠. 5x로 바꾸면 되겠고 9는 그대로 쓰고 y제곱 대신에 4분의 9y로 바꾸면 되겠죠. 4분의 9y는 1이 되고 이게 답이 되겠죠. 9로 나눠서 정리해야겠죠. 정리는 여러분이 해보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2인 접선은 어떻게 되죠? 여기서 기울기가 2인 접선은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a제곱이 16이죠. 16이고 m제곱 2의 제곱이니까 4가 되겠죠. 빼기 b의 제곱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9 그대로 쓰면 되겠고 그래서 2x 플러스 마이너스 y는 64에서 9를 빼니까 55가 되겠죠. 루트 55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돼요? 이 타원, 이 쌍곡선은 이 쌍곡선을 x축 방향으로 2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켰죠. 그래서 이걸 다 2 더하고 1 더하면 되겠죠. 4,0을 2 더하고 1 더하면 6,1이 되겠고, 마 4,0을 2 더하고 1 더하면 마이너스 2,1이 되겠고, 5,0 초점도 2 더하고 1 더하면 되겠죠. 5,0을 2, 1 더하면 7,1이 되겠고, 마이너스 5, 0을 2, 1 더하면 마이너스 3, 1이 되겠죠. 평형이동 시켜도 뭐 거리차가 변화하거나 주축의 길이가 변하지는 않죠. 점근선은 이 점근선을 X축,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형이동 시키고 X축으로 2만큼 평형이동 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심화 공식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쌍곡선 이렇게 있는데 P에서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일 필요 정보 충분 조건은 P가 이 원상의 점일 때요. 이 식이 똑같죠. 그때 타원에서 어떤 식이 있었죠? 타원에서 어떻게 됐었죠? 이게 두 접선이 수직일 조건이 뭐였죠? 이렇게 해서 A, B에서 타원이 이렇게 있는데 A, B에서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이죠. 그래서 A, B를 지나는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A, B를 지나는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이상에 있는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이 다 수직이라 했죠. 그래서 이 원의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인데 이 식 똑같아요. 마이너스 b제곱 됐으니까 이거 마이너스 b제곱을 바꾸면 되고 이게 a가 b보다 커야겠죠. 만약에 선생님 b가 a보다 크면 어떻게 됩니까? 요 경우에 대해서는 이게 음수 나오니까 그냥 공집합이죠. 공집합이란 말은 무슨 말이죠? 수직인 접선을 그을 수가 없다는 얘기겠죠. 이때는 존재 안 하겠죠. 이때는 존재 안 하겠고 이렇게 되겠고 증명도 똑같아요. 증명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제 기울기 m인 접선이 이렇게 있고 이게 기울기 m인 접선이고 이게 기울기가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얼마인 접선이 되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n분의 1인 접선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접선의 식 쓰면 어떻게 되죠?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고 이 접선의 식 쓰면 y는 마이너스 n분의 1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n분의 1의 제곱이니까 m제곱분의 1이 밑으로 가고 빼기 b제곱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그대로 쓰고 요거는 양변에 m을 곱할게요. m을 곱하면 어떻게 되죠? my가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다 m 곱하면 어떻게 돼요? 안에 m 제곱으로 곱해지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m제곱 되겠고 요거 mx를 이쪽으로 넘긴 다음에 양변 제곱하면 어떻게 되죠? y 마이너스 mx의 제곱이 이거 요거 제곱하면 a제곱 m제곱 마이너스 b제곱 되겠고 요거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x 넘긴 다음에 my 더하기 x가 되고 양변을 제곱해요. 요거 넘긴 다음에 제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m제곱이 되겠고 이 두 식을 더해요. 이 두 식을 더할게요. 이 두 식을 더하면 어떻게 되죠? y제곱에다 m제곱 y제곱 더하면 1 더하기 m제곱 y제곱 되겠고 가운데가 마이너스 2mxy 이건 플러스 2mxy니까 가운데는 날라가고 더하기 m제곱 x제곱에다가 x제곱 더하니까 m제곱 더하기 1 x제곱이 되겠고 a제곱 m제곱에다 a제곱 더하니까 M제곱 더하기 1 a제곱이 되겠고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로 묶고 나서 1 더하기 m제곱 b제곱이 되겠죠. 이제 끝났죠. 양변을 1 더하기 m제곱으로 나눌게요. 1 더하기 m제곱으로 나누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a제곱 빼기 b제곱 이 식이 정확히 나왔죠. 이 식이 나왔으니까 이 교점의 xy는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는데 둘 다 만족한 것은 결국 요걸 만족하니까 이 원상의 점이 되겠죠. 자, 3번 한번 가볼까요? 여기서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일 때 P에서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일 때 OP 길이 구하라겠죠. 똑같죠. 이게 이렇게 됐는데 이 원상의 점이라겠죠. 원상의 점. 이게 수직일 때 원상의 점이라 했으니까 이 반지름이 얼마인 원이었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a제곱 빼기 b제곱이니까 16 빼기 9니까 7이 되겠죠. 반지름이 7인 원이 되니까 반지름이 루트 7인 원이죠. 그래서 선분 OP의 길이는 루트 7이 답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심화공식 두 번째 가르쳐 드릴게요. 이 쌍곡선이 있는데 쌍곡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 식이 이제 이렇게 되고요. 이 점 x1, y1이 이 쌍곡선상의 점이 아니에요. 그럼 접선을 몇 개 그을 수 있어요? 접선을 이렇게 두 개 그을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두 접점을 AB라고 했을 때 이 AB를 연결한 직선의 식이 어떻게 되냐면 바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증명은 타원에서도 이거 비슷한 거 했었죠. 그거랑 증명이 똑같아요. A를 뭘로 놔요? 알파 콤마 베타로 놓고 B를 감마 콤마 델타로 놓으면은 이 접선의 식은 어떻게? 이 접선의 식은 여기다가 x제곱을 알파 x로 바꾸면 되죠. a제곱 쓰고 y제곱을 베타 y로 바꾸면 되겠죠. b제곱은 1이 되겠고 이 접선의 식이 이렇게 되고 이 접선이 x1, y1 지나죠. 그래서 여기서 x1, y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알파 x1 a제곱 마이너스 베타 y1 b제곱은 1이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이 하나 나오겠고 그 다음에 이 접선의 식은 어떻게 돼요? 접점이 감마 콤마 델타잖아요. 접점이 감마 콤마 델타니까 이 접선은 어떻게 되죠? x제곱을 감마 콤마 x로 바꾸고 a제곱으로 바꾸고 빼기 b제곱 y제곱을 델타 y로 바꾸면 되죠. 델타 y로 바꾸고 1이 되겠고 이게 접선의 식이 되겠고 이 접선이 몇 콤마 몇을 지나죠? x1, y1을 지나죠. 그래서 이거를 x1, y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감마 x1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델타 y1은 1이 되겠죠. 그래서 1을 만족하는데 이제 끝났어요. 이 직선을 생각해봐요. 자, 이게 직선이죠. 이게 직선인데 이거를 보니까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나요? 이거를 보니까 이 직선이 알파 콤마 베타 지나죠. 알파 콤마 베타 지나고 요걸 보니까 이 직선이 몇 콤마 몇을 지나요? 감마 콤마 델타를 지나죠. 이게 감마 콤마 델타를 지나죠. 그러면 이제 증명이 끝난 거죠. 이게 직선인데 이 점도 지나고 이 점도 지나니까 결국 두 점 AB를 지나는 직선의 식이 요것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8,9가 이 쌍곡선 밖의 점이죠. 밖의 점인데 거기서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AB라 했을 때 직선 AB의 방정식 구하라겠죠. 그러면은 간단하죠. 그냥 공식 쓰면 16분의 9 x제곱을 8x로 바꾸면 되죠. 8x로 바꾸고 y제곱을 9y로 바꾸면 되겠죠. 1 이게 답이 되니까 정리하면은 2분의 x 빼기 y가 1이 답이 되겠죠. 이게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초점이 7,1과 마이너스 3,1이고 거리차가 8인 타원이 아니라 죄송해요. 이거 쌍곡선이에요. 쌍곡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자, 쌍곡선의 방정식 구해볼게요. 이렇게 했는데 초점이 7,1이 있고 여기가 7,1이고 이게 마3,1 있죠. 마3,1이 있고, 그러면 이게 초점이니까 이제 뭐 대충 이제 이렇게 생겼겠죠. 이렇게 생겼는데 이 가운데 좌표를 알아야 돼요. 가운데 좌표가 얼마죠? 가운데 좌표가 마이너스 3과 7의 중점이 얼마죠? 두 개 돼서 일어나면 2,1이 되겠죠. 여기가 2,1이 되겠고, 그래서 이거를 정확히 다시 이제 원점으로 이 가운데 점을 이 배꼽을 이 중심으로 갖고 와요. 원점으로 갖고 와갖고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초점까지 거리죠. 5칸이고 여기도 5칸이죠. 마3에서 2까지도 5칸, 5칸이니까 초점이 마이너스 5가 되겠고 여기가 5가 되겠고, 그 다음에 거리차가 8이라겠죠. 그래서 2a가 8이 되니까 a가 얼마가 되죠? a가 4가 되겠고 a가 마이너스 4가 되겠고, 피타고라스를 만족하니까 5, 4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요? 3이 되겠죠. 마3이 되니까 요 쌍곡선의 방정식 구하면 어떻게 되죠? 16분의 x제곱 마이너스 9분의 y제곱은 1이 되겠고, 이게 이제 이게 쌍곡선이 이건데 답은 이거죠. x축 방향으로 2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 시켜야 되니까 최종적인 답은 16분의 x-2의 제곱 빼기 9분의 y-1의 제곱은 1이다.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 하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동행하시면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